연소이론 한번 볼게요. 연소이론 앞쪽에 기본적으로 이제 화학의 기초가 나와 있어요. 그래서 첫 번째 보시면 주기율표가 되어 있다, 그죠? 우리가 이 주기율표에서는 우리가 이제 기억을 해둬야 되는 것들이 어, 일 족, 이 족, 그리고 팔 족, 칠 족. 그래서 우리가 주기율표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여기 하나 이렇게 되어 있어. 이 세로 줄을 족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니까 첫 번째를 일 족, 두 번째가 이 족. 그래서 첫 번째 요 수소를 제외하고 요 밑에 세로 줄에 배열된 얘네들을 알칼리 금속이라고 얘기하는데 소방에서 자주 나오는 것들이에요. 그럼 이 알칼리 금속에서 리튬, 나트륨, 칼륨 이렇게 쭉쭉쭉 가요. 근데 나중에 우리가 화학식이나 이런 걸 쓸 때 기억해야 되는 것들은 얘네들은 이온으로 표현하면 일 플러스다. 그 정도만 기억하시면 돼요. 일 플러스 정도만. 자, 그리고 이족은 이제 작년에 시험 나왔던 것 중에 이제 뭐, 뭐 칼슘이나 이제 뭐 가, 칼슘이나 마그네슘에 관련돼서 나오는데 얘네는 알칼리 토금속이라고 얘기하는데, 아, 요 라인에 있는 이 줄에 있는 것들은 만약에 이온이 되면 이 플러스로 된다. 그 정도. 이 플러스로 된다. 그러니까 요쪽에 있는 것들은 그리고 금속이다 정도 기억하시면 되겠고. 그리고 제일 오른쪽이 팔 쪽이에요. 그리고 그 앞에가 칠 쪽인데 이 칠 쪽은 이제 F, C, L, B, R, I 얘네들은 조금 기억을 해 주셔야 되는 것들이 얘네들이 소화약제로 사용할 거예요. 소화약제로 사용하고 얘네들이 만약에 이제 이온이 되면은 마이너스 일로 된다. 요렇게 된다. 그 정도 기억하시고 여기 있는 애들이 헬륨부터 뭐 네온 이렇게 쭉쭉쭉 가는데 얘네들을 우리가 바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비활성 기체라고 얘기해요. 경우에 따라서는 불활성 기체다. 화학에서 활성이라 하면 반응성이에요. 그럼 얘네들이 활성이 어떻다는 얘기야? 없다란 얘기죠. 아, 반응 잘 안 한다. 그 말은 아, 되게 안정하다. 그 정도 기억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필요한 거는 뭐 수소도 기억을 해야 되고 탄소도 기억해야 되고 산소도 기억해야 되겠지만 그거는 화학식 나올 때 이제 원자량 뭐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원자, 뭐 분자, 몰 이런 것들이 있어요. 이런 거 하나하나를 원자라고 얘기를 해요. 그리고 이런 것들이 모여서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는 요렇게 쓰는 거, 물. 요런 거는 분자예요. 그냥 독립적인 한 덩어리로 존재하는 게 분자. 그리고 이런 것들을 셀 때 너무 작아가지고 한 개, 두 개로 못 세고 어떤 집단으로 세자 한 게 바로 몰이라는 거고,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쭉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.